다니엘1168 후엠아이 2023년 9월 15일. 저는 지금까지 직장 생활을 하며 돈을 벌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우리 가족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자녀들을 양육을 해야 했고 부모님을 봉양해야 했기에 돈이 필요했고 그리고 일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많은 것들을 남에게 나눠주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남을 위해서, 선교를 위해서 돈을 열심히 더 벌고 싶다는 마음이 들게 한 것은 이 무릎 신학교를 통하여서입니다. 오늘 새벽에 목사님과 소통을 하면서 저에게 그런 깨달음이 주어졌다면 내 가정에 물질이 충분히 채워지기를 먼저 기도한 후에 채워지고 나서 그것을 시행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맞습니다. 내 가정의 경제가 힘들고 어려운데 남을 도와줄 마음과 힘이 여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한 내 가정이 어렵게 살고 내 자녀들이 힘들게 사는데 남을 도와준다면 다른 사람에게 비난의 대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먼저 내 가정에 평안하고 물질로도 곤고함이 없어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입니다. 제가 저희 가정에 이렇게 물질의 곤고함이 없도록 주님 채워주시고, 제가 또한 선교를 위해서 다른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꼭 물질이 필요한 자들을 위해서 그들에게 물질을 나눠줄 수 있는 그러한 물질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멘.